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뼛속까지 서울 시민이자 서울을 정말 사랑한다고 자부하는 일 인입니다. 새해도 다가오고 해서 서울시의 내년 계획들을 살펴보다 보니 시의 예산안 규모가 사십팔조 원이 넘더라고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돈이 어떻게 쓰일지 조금 더 알고 싶고 기왕이면 알뜰살뜰 바르게 운영됐으면 좋겠는데 서울라이크에서 이런 궁금증도 해결해 주나요? 당연히 해결을 해드려야죠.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 예산안을 손바닥 보듯이 꿰뚫고 계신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의원님 나와주십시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자리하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현재 서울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고 있고요. 서울시 동작구 제이 선거구 신대방 일 동, 이 동, 상도 삼 동, 대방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최민규 의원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어떤 곳인지부터 좀 설명해 주십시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저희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의 재정 운영에 대한 곡간지기 역할을 이렇게 수행하는 곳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매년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의 예산 심사와 결산을 심의를 하게 됩니다. 과다하게 편성된 예산을 삭감하고 시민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해서 증액 조정함으로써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교육 환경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결산 심사를 통해 예산을 효율적으로 집행했는지를 확인하여 재정 운영의 개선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렇듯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시민의 세금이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재정 감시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곳이네요. 그래서 저희 그 녹화일 기준으로 며칠 전까지도 우리 의원님 어, 그 심사하시느라고 며칠 밤을 새셨다고 들었습니다.
삼, 사일 정도는 밤을 샌 것 같습니다.
네.
요번에 이제 서울시에 제출한 총 예산이 이십오 년도 예산안과 기금 운용 계획안 규모가 육십사조 칠천백구십사억 원에 이릅니다. 주말을 포함하여 십일 일간 심사하고 의결해야 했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서른세 분의 예결위원들이 밤을 새워가면서 심사를 했습니다.
며칠간을 그렇게 예산안 자료에 파묻혀 계시면 진짜 어우 막 숫자만 봐도 막 지금 막 예, 어지러우시죠.
어지럽죠. <laughs>
자, 그래도 좀 몇 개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위원장님이시니까 내년 서울시 서울시만의 예산안이 이제 사십팔 조다.
네네.
그 시청자께서 보시고 어, 깜짝 놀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이다.
저도 그렇게 느껴지는데 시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겁니까? 적은 겁니까?
약 사십팔 조라는 규모안을 보면 역대급이다, 서울시의 확장 재정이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와 이십사 년도 본예산 규모만을 보면 오 퍼센트 즉 이조 사천억 원이 증가된 규모입니다. 그런데 예산이라는 것이 본예산 말고도 일 년 동안 운영하며 추경 예산으로 증감되기도 하고 또 정부가 국가 보조금으로 추가로 교부하기도 하는데 이를 연말에 모두 집계하는 것을 최종 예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도 예산을 최종 예산안과 비교하면 일 점 오 퍼센트 약 칠천억 원이 증가된 것입니다. 그중 오천억 이상이 국고보조금이 증가한 것에 원인을 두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국고보조금은 정부가 정한 사업에 사용되며 여기에는 서울시가 매칭하도록 정하고 있는 사업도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따져보면 역대급은 아니다. 서울시가 확장 재정을 펼친 결과로 단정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이 예산이라는 게 규모만큼이나 중요한 게 어떻게 잘 분배해서 쓰느냐인데요.
음, 쓰여지냐죠.
어떤 기준으로 이번에 심사를 하셨습니까?
이번에 예산결산 특별위원장으로서 저는 세 가지 원칙을 예산안에 심사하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첫째, 재정 건전성에 주안점을 두고 재정 부담이 미래에 전가되지 않도록 심사하였습니다. 둘째, 민생복지, 경제 활성화, 민생 현안 등의 사업에 대해 지역 간, 세대 간 불균형 해소를 위해 예산을 효과적으로 조정하고자 노력했고, 셋째, 일자리 창출 및 소상공인 지원 등 사회적 필요성과 효율성을 고려하여 지속 가능한 일자리가 마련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고자 했습니다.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아주 엄격하게 심사를 하셨습니다.
네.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사연 주신 시청자께서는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어렵게 모셨으니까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예산안의 속까지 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산안 심사 때가 되니까 동료 의원들의 연락이 부쩍 많아지더라. 하나, 둘, 셋. <laughs> 이야, 어, 정말로 연락이 많아져요?
네. 동료 의원들이 굉장히 연락이 많았었고요.
네.
예산 심사 절차에 대해서 묻기도 하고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에서 제출한 사업에 대한 의견 등 다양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는 예산결산위원장으로서 원칙에 입각해서 공정하게 심사할 것을 강조했고요. 또한 심사 과정에서 제기되는 의문에 대해 동료 의원들과 활발한 열린 소통을 통해 투명하게 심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 안 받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 바빠 죽겠는데 갑자기 연락 안 하던 의원이 전화하면.
그래도 이제 줄기차게 전화가 오기 때문에 <laughs> 저도 언젠가는 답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 받을 때까지 연락이 오는.
그렇죠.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심사 과정에서 여당 대 야당 혹은 이쪽 상임위 저쪽 상임위 간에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 상당히 궁금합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럴 때 혹시 뭐 위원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해결할 수 있는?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원칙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문제를 이제 시민 관점에서 바라보고 동료 의원들과 열린 대화를 통해서 해결책을 찾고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시민들에게 최선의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참 사십팔조 원을 이렇게 다룬다는 거, 예, 심사한다는 거 보통 일이 아닌데 정말 정확하고 예, 꼼꼼하게 심사해 주신 만큼 내년 예산이 잘 쓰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